안녕하세요. 다들 오신 것을 환영하오. <laughs> 사극 말투는 조금 안 어울리는구려. 200일이라 해서 네, 한번 꾸며봤네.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머, 어딜 보는 겐가? 참 은큼하시군. <laughs> 그래서 지금 짠! 어떤가? 처음으로 흑발을 한번 해보았네. 금발이 아무래도 조금 질릴 듯해서 200일에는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해보았네. 그래서 전체적인 의상을 이제 공개를 하자면 약간 이런 느낌이네. 얘가 약간 하지만 이게 매일매일이 200일이었으면 좋겠는가? 이 친구의 이름은 흑한이네. 한이는 나쁜 매도도 잘하고 차갑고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한테 심한 말을 할 때는 흑한이가 나올 예정이네.
인치기요 200일 축하하오.
흑발 이보늬는 역시 굉장히 어딜 함부로 때려달라고 하느냐. 단가가 안 맞느니라. 에이, 채 조용히 해. 어딜 감히 말을 하느냐. 아, 혹시 그리고 디테일을 찾아낼 수 있는 분에게 내가 구독권을 선물해드리겠네. 남정네들의 눈썰미를 내가 한번 믿어보겠네. 10초 안에 말씀하시게.
공습경보!
<laughs> 10, 9, 8.
공습경보!
어! 아니, 눈 밑에 점이 생겼네. 다들 알아보시겠는가? 점례라니. 점례라면 이런 말투가 아니라 으따, 으따, 나 보러 와시오. <laughs> 이렇게 말을 해야 될 것 같네. 네. 그래서 아, 죄송하네. 그런 의도가 아니었네. 아주 예쁜 이름이라고 생각하네. 어제 먹은 중국집이 기억이 나는구려. 어디 그 짜장면하고 나를 비교하는가? 춘장 느낌이라고? 저 무레벨을 당장 내 집에서 내보내게! 나가! 춘장은 근데 좀 없어 보이지 않는가? 자네들은 어제 무엇을 하였는가? 어제 지인의 작업실에 놀러 갔느냐? 어떤 지인이지? 그런 것까지 나에게 일일이 고할 필요는 없다. 어제 무엇을 하였는가?
기타? 기타라는 것이 바로 그 풍악과 같은 건가? 네, 가야금을 좀 치네만. 뚱, 띵, 뜨등. 고맙네. 기다려보시게. 지금 BGM이 조금 안 맞는 것 같네. <laughs> 중국집이라니 자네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겐가? 지금 이 지엄하고 아름다운 황실이 중국집이라니. 어디 저런 무례한 것들을 봤나? 내 저것들을 모두 처단할 것이야 오늘. 진짜 오늘 차려입은 게 아니네. 오늘 신장 개업해서 절대 차려입은 그런 게 아니네. 하, 너희들한테는 정말 안 되겠다. 무서운 매도의 철퇴가 한번 내려져야 정신을 차리겠니? 반응이 없으니 너무 슬프네. <laughs> 테무산? 테무라니. 이건 테무가 아니네. 지금 고품격 거의 알렉산드라 발렌시아가급 이 중국 그건데 무슨 말씀하시는 겐가? 알리익스프레스 아니네. <laughs> 알리익스프레스 아니네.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리오 낭자가 매도를 넘겼는데 혹시나 매도를 듣고 싶은 다른 분들이 있으소?
뭐요?
있으소? <laughs> 있으소? <laughs> 어이가 없어서 피식한 것도 아니옵니다. 아, 아니옵니다가 아니느니라. 내가 왜 너에게 존재를 하느냐? 이 무엄한 것! 아주 나를 이렇게 혼란... 이만 오늘의 연애를 마치도록 하겠다. 네, 갑자기 또 발걸음을 떼기가 조금 아쉬워지는데, 아, 제 시간은 너무 짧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근데 지금 가기는 조금 미안해서, 네, 30분 정도 더 있다가 갈 것이니 30분 정도 <laughs> 나를 보내고 싶은 것이냐? 너네들 나한테 좋다고 얘기해놓고 사실은 안 좋았던 것이느냐? 그러면 들어가길 바라나? 근데 절대 아쉬워서 계속 물어보는 게 아닐세. <laughs> 근데 진짜 아쉬워서 물어보는 거 아니니 그 얘기를 좀 해보시게. 아니 세요? 아님 내가 확 다친다. 붕붕붕 우리 여봉 내 사랑 여봉봉 붕붕붕 우리 여봉 I love you 뽕뽕 붕붕붕 우리 여봉 내 남편 여봉봉 붕붕붕 우리 여봉 받아라 빵야 빵야.